안녕하세요. 수식기초 제114강 이번 시간에는 CCI 지표 수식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그런 지표들에 대한 수식은 대부분 다 공개가 되어 있죠. 그 수식 관리자를 불러보시면요. 추세 지표에서 만약 ADX 지표에 대한 수식이 궁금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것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되죠. 그래서 클릭하시면은 ADX 지표는 ADX 함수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함수의 그 글자색이 고동색이기 때문에 일반 함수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자, 이것을 일반 함수 부분에 가시면 다시 ADX 함수 이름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또 한번 클릭하시면 이 ADX 함수에 대한 수식이 오른쪽으로 보이는데요. 내가 이 ADX 함수를 다른 방법으로 응용을 하겠다 또는 합성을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것을 복사하셔갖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그 CCI 지표나 CCI 함수에 대한 수식은 아직 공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술적 지표에 가셔갖고 다시 CCI를 한번 클릭하시면 CCI도 함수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글자색이 파란색이죠. 파란색은 일반 함수가 아니고 그 내부 함수로 되어 있다는 뜻이죠. 일반 함수로 가셔도 CCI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부 함수는 여기 그 함수 설명이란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여러 가지 내부 함수들이 있겠지만 여기서도 기본 지표 함수 네 가지를 제외하고는 CCI 함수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키움의 CCI와 똑같은 그런 결과값을 출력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CCI, 그 키움의 CCI와 같은 값을 출력하는 다른 증권사의 수식을 가져와서 키움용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그 굳이 CCI 함수가 있는데 뭐하러 이런 그 작업들을 하느냐라고 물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지난 앞선 강에서 보시면 볼린저밴드 같은 경우도 일봉의 볼린저밴드 값을 분봉에 표시하기 또는 주봉의 볼린저밴드 값을 일봉이나 분봉에 표시하기 같은 것을 해봤습니다. CCI도 일봉의 값을 분봉에 표시하거나 주봉의 값을 일봉에 표시할 때 이 수식을 알아야지만 그런 방법으로 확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한 6강 정도 동안 이 CCI 시리즈를 제가 쭉 올릴 예정에 있는데요.
그것을 보시면요. 오늘은 그 CCI 함수 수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다음 강부터는 그 일봉의 값을 분봉이나 틱봉에다가 표시하기, 영문 포 버전, 영문 G 버전, 또는 주봉의 값을 또 같은 방식으로 표현하기. 그래서 영문 포 버전, 그 다음에 영문 G 버전, 이런 식으로 그 강의를 올리려고 합니다. 자, 이런 강의들을 올리기 위해서는 오늘의 강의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 내부 수식을 알아내서 그 방법을 우리가 그대로 적용시키기 위해서 수식을 한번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키움의 CCI와 같은 값을 출력하고 있는 그 yes의 수식을 제가 복사를 해갖고 왔는데요. 그 yes의 CCI 함수 수식을 보시면요, 조금 그 생소해 보이는 부분도 있겠지만 비슷한 그런 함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가나 저가나 종가, 그 다음에 if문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이 키움에는 없죠. for문, 반복문이죠. 그 다음에 또 배열도 지금 그 키움에는 우리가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고요. 이 두 가지만 키움에서 만약에 사용할 수 있다면은 조금 더 그 다양한 그런 지표나 어떤 함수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이런 것들이 좀 추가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지금부터 키움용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다 바꾸는 것이 아니고 여기 위에 두 줄은 변수를 선언하는 부분인데요. 이것은 그 키움에서 하실 필요가 없죠. 키움에서는 우리가 쓰는 대로 자동으로 선언이 되기 때문에 이 윗부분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AVG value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바꾸시게 되면은 똑같은 그런 CCI 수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그 CCI에서의 특이한 점은 어떤 가격대를 하나만 쓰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고가와 저가와 종가의 합을 가지고 이 수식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키움에서도 이 세 가지 합, 이 세 가지 합의 평균이 아니고 이 세 가지의 합을 가지고 똑같이 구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h라는 변수에다가요, 이렇게 그 세 개의 합을 일단 먼저 넣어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C 종가 더하기 고가 더하기 저가를 ch라는 그런 변수 하나로 그냥 사용을 하면 더 간단하겠죠. 그 다음에 할 일은 현재 봉에 대한 그 이동평균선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평균가죠. 자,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자, a underbar value 라고 그 변수명을 짓고요. 그 다음에 MACH, 지금 그 yes에서는 length라는 변수를 사용했지만 키움에서는 반복문이 없기 때문에 이 변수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직접 숫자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우리가 CCI에서는 보통 9를 쓰기 때문에 9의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12나 뭐 20으로 사용하고자 할 때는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그 평균값을 구하는 부분까지 했고요. 이제 for문, yes language의 for문 안에 들어있는 것과 그 for문이 끝난 이후에 평균을 구하는 이 부분까지 이렇게 되죠. 이 부분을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써서 똑같은 방법으로 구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md라는 변수에다가요. 제일 첫 번째는 abs, 그 다음에 현재봉의 ch 값 마이너스 현재봉의 평균값 더하기, 그 다음에 또 똑같이 abs 한 봉 전에 ch 값 마이너스 현재봉의 평균값이요. 더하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총 그 8봉 전까지, 8봉 전까지 그 수식을 써주면 되겠죠. 3, 4, 5, 6, 7, 8. 마지막에 더하기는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 전체를 다시 괄호로 묶어서 9로 나눠주게 되면 이 마지막 줄까지 완성이 된 것이죠. 그래서 현재 그 CH 값, 고가와 저가와 종가를 더한 CH의 값, 그 다음에 현재의 그 CH의 평균값 에서 각각 떨어진 만큼, 표준 편차처럼 떨어진 만큼을 구한 뒤에 그것에 대한 평균을 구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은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 한 줄만 써주면 되겠죠. 또 현재의 CH의 값 마이너스 A underbar value 나누기 0.015 곱하기 MD. 자, 이렇게 하면 키움형 CCI, 기간 9를 쓰는 키움형 CCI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것을 현재 그 키움의 CCI 함수를 사용한 것과 수치가 맞는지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요.
수식 관리자 부르신 다음에 새로 만들기, 이름을 y-cci라고 하겠습니다. Yes language에서 가져온 CCI라고 이름을 짓고요. 똑같이 y-cci, 기간은 9, 붙여넣기, 작업 저장. 그 다음에 지표 조건 설정을 할 게 없죠. 그 다음에 라인 설정도 할 거 없고요. 기준선을 0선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만든 것을 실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것과 똑같은 그런 수치가 나오는지를 CCI를 띄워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치를 보시면 112.21로 같은 값이 출력이 되고 있죠. 이 수치를 나오게 하는 방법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환경 설정 들어가셔갖고요. 지표 값에다가 체크를 하시면은 이렇게 그 수치가 나오게 되는 그런 방법이고요. 자, 이것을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겹쳐 보겠습니다. 정확히 겹쳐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만든 그 CCI 수식이 키움용 CCI 수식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시간부터는 요 수식들, 현재 그 수식 1에다 만들어 놓은 요 수식들을 그대로 확장을 해서 일봉의 값과 주봉의 값과 월봉의 값들을 각각 다른 차트에 표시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참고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CCI를 구하는 방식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여기 보시면 현재 1번이 현재 그 키움과 예스의 방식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의 이동평균선의 값을 씁니다. 현재 봉, 마지막 봉에 대한 마지막 봉의 이동평균선의 값을 이용해서 나머지 봉들에 대한 그런 값들을 구하는데요. 이것을 현재 봉이 아니고 각 봉의 평균을 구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것을 잠깐 먼저 그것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면요. 더 쉽게 그 구현이 되겠죠. 이거는 똑같이 ch라는 변수에다가요. 똑같이 이것을 설정을 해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a value를 구해줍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9라고 지정하지 않아도 되죠. 왜냐하면 키움에서도 우리가 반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똑같은 방식을 적용을 시킬 때에는 for문이 필요 없이 함수식으로 그대로 적용을 시키게 되면은 for문의 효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여기도 period라는 그런 변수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변수 b라는 것을 잡은 뒤에 abs ch a underbar, 자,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이 b라는 것이 하나의 함수가 돼버리죠. 이것이. 그래서 우리가 b만 쓰게 되면 현재의 ch 값과 현재의 a value의 값을 a value의 값에 대한 절대값을 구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은 한 봉 전, 즉 ch의 한 봉 전의 값, 이것은 이거와 같은 결과가 되는 거죠. ABS CH의 1 마이너스 A underbar 의 1. 자, 이거와 똑같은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B1만 써도 이 수식을 쓴 것과 같은 효과가 나오는 것이죠. 자, 이것은 수식이 아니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타이핑을 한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9번을 반복시키면 되겠죠. 이것을 다시 지우고요. 이것을 md라는 변수에다가요. sum, 자, sum이라는 함수가 있죠. 자, sum b를 구해라. period만큼 b를 기간만큼 반복을 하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ch의 값, 두 번째 ch의 값, 이 부분들을 각각의 평균가를 이용해서 9개의 합을 구해갖고 옵니다. 자, 이것을 다시 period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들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위에 현재 지금 제가 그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현재 봉의 평균가를 이용한 것이고, 이 수식은 각 봉에 대한 평균가, 이 2번에 대한 것을 구현한 것입니다. 각 봉의 평균을 이용한 것이죠. 저기 그 각 봉의 평균을 이용하는 것은 그 외국 증권사에서 사용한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그 CCI가 두 가지 방식으로 구현이 된다는 것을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까지 그 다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ch-a underbar value 나누기 괄호 열고 0.015 곱하기 md. 자, 이렇게 하면 이 위의 수식과 아래 수식은 비슷한 방법으로 사용을 했지만 위의 것은 현재 평균가, 아래 것은 각 봉의 평균가로 구현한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복사하신 다음에요.
자, 여기 수식 2에다가 각 봉의 평균 이용이라고 체크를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설정 가셔가지고 9라고 지정하면 되겠죠. 자, 이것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수식 1에 만든 키움의 CCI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각 봉의 평균을 이용한 CCI가 되겠습니다. 약간 좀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지만 각 봉의 평균을 이용하는 것은 우리가 기간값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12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각 봉의 평균을 이용하는 것은 또 한 가지 변형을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에 종가와 고가와 저가의 합을 우리가 사용을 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A라는 변수에 A라는 그런 값으로 주고 이 A라는 값을 우리가 다른 값을 줄 수가 있겠죠. C라는 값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작업 저장 수식 검증한 다음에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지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지우고 수식 1은 체크 해제를 한 상태에서 현재 보이는 이 CCI는 종가만을 사용한 CCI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나는 종가가 아니고 고가를 사용하겠다. 그러면 H만 집어넣으면 또 궤적이 바뀝니다. 이것을 조금 더 가중치를 사용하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H 플러스 L 플러스 H 플러스 L 플러스 C 곱하기 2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또 궤적이 바뀝니다. 자, 이런 것처럼 그 하나의 수식에 대한, 하나의 지표에 대한 수식을 우리가 알아내게 되면은 여러 가지로 그 어떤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키움의 수식, 키움의 CCI 수식에 대한 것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의 CCI 구하는 방식에 대해서 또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요 그 키움의 CCI 구한 방식 이 부분을 가지고 일봉과 주봉과 월봉에 대한 그런 수식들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